세종특별자치시와 중소벤처기업부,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, 세종테크노파크에서는 세종 중소기업 성장 단계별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 창업 후 3년에서 7년 이내 또는 BI 졸업 후 3년 이내 post BI 기업 지원, 수출 초보, 주력 강소기업 대상 지원, 3년 평균 매출액 5억 원에서 50억 원 이내 도약기업 지원, 3년 평균 매출 25억 원에서 400억 원 이내 지역 스타기업 지원, 3년 평균 매출액 171억 원 이상 선도기업 지원, 매출액 100억 원 이상 1000억 원 미만 기업 중 수출액 500만 불 이상 글로벌 강소기업 지원, 미래 전략수도 세종을 선도하는 지역혁신 거점기관 세종테크노파크. 최상의 비즈니스 환경 지원과 최고의 성장 파트너가 되어 기업의 성장을 응원합니다. 세종테크노파크 성장사다리 지원사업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